가자. 자, 아마 이 판은 <laughs> 개털이 될 겁니다. 방파개가 됩시다. 예. 슈발. 그냥 무적 지존 tunneling! 이거 말고 다 없습니다. 아, 저기 뭐가 있긴 하네. 올라간 게 아닌가? 됐다. 이러면은 제가 좋거든요? 예, 이거 무조건 맞아야 되고요. 아, 이거 판자 무조건 맞아야 되는구나, 여기. 이럴 거면 내리고 바로 빠지는 게 더 좋지 않음? 그거 안, 안 탈 건데요. <laughs> 예, 잘 가시고요. 어... 일단 여기가 제일 좋아 보여요. 그냥. 예. 예, 죄송한데 꺼져주세요. 예. 이거는 뭐 기어, 그, 앉아서 살리면은 뭐 그건 어쩔 수 없고요. 가자, 이거는. 이득을 좀 보러 갑시다. 사 점 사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없어요. 아마 앉아서 하지 않을까 싶어요. 잠식 주면은 진짜 개씹꿀이고요. 이거는 잠식 주고 돌리란 마인드인 것 같아요, 이거. 나이스. 아, 화면 돌아갔네. 다른 사람이 밟아서. 오히려 좋고요. 이거 욕심 살짝 낼게요, 이건. 발자국 있어가지고 이거는 따라갈 만함, 이건. 진짜 개씹 코앞이라.
걸베 이 새끼 존나 많이 갔네. 이 새끼 무조건 잡아야 되긴 함. 이 새끼 못 잡으면 좆돼요 이거 그냥 게임. 시간 좀 끌었고. 이게 너무 오래 걸린다 잡는 거. 아, 이게 결국 여기 판자 다 깼네. 아, 씨발. 아깝다 이거. 여기서 다 돌아갔겠다. 두 개 정도 돌아가겠는데? 너무 너무 늦 너무 늦어서 안 되겠다 이거. 아마 딴 데 갈 듯? 뭐야 이건? 실내 맵이라서 이거 걸면 두 개 돌아갈 것 같은데? 그냥 쫓자. 답 없다 이거 지금. 아, 나 이거 부쉈구나. 별난 아니네요. 그냥 뭐 딴 거 안 하고 일단 빨리 잡읍시다. 잡은 걸로 굴려야 되는 살인마라. 아...
이거 이 킬까지만 하죠 이러면. 어, 나머지 못 잡을 것 같은데. 문은 안 뚫어놓은 게 예상대로는 괜찮아. 이미 이 구도에서 내가 저까지 가는 거 자체가 좀 말이 안 되는 거라. 아 뭐 근데 가만히 있으면 무조건 올 다 나가니까. 아, 이러면 끝, 끝이죠. 이러면. 이러면 문을 따고 내보냅시다. 시간이 많이 걸리니까 열두 시 넘었으니까 빨리 끝내죠 그냥. 자, 동료하는 병동 Let's go. 아, 벌써부터 이 느껴지는 이 십사기 살인마의 스멜. 일단 여기나 여기거든요. 아, 근데 여기가 확률적으로 더 많은 인원이 있을 거예요. 일단 그거 막아놨는데. 와, 진짜 개꿀이다. 씨발, 메이플 스토리 개꿀. 메이플 스토리. 이따 이거 그냥 원감 쓸게요. 처음에 템포 뺏기지 맙시다. 암상도 의미 없어. 위치 확인. 아마 여기 있었던 인원이 저거 살릴 거예요. 일단 이러면은 깜상 굳이 아낄 필요 없거든요. 근데 쳐내리면 미친놈이고요. 어... 죽었고. 그냥 개씹사기 그냥.
이거는 지금 굳이 안 찾아도 되죠. 이거 억압으로 찾을 거예요. 예. 그냥 뭔가 팍팍 쓸게요 그냥. 이러면은 저게 많이 돌아간 발전기다 보니 애들이 발전기를 안 돌렸네 그냥. 열로 하나 튀어나와서 일로 또 존나 뛰겠네. 이거 대가리 깨러 갑시다. 이거는 얘를 잡는 게 좋아요. 그냥 가자. 어차피 쟤 디귿자에 있을 거라. 오. 힐 다 했다는 건 디귿자에 있겠죠? 딱 봐도 여기서 힐 다 차했죠 이거. 이러면은 여기도 없고 이 뒤에도 없으면은 이러면 캐비넷일지도? 캐비넷. 그냥 가자. 무조건 잡았고. 얘 원감 썼거든요 얘는. 아 진짜 쓰는데도 말도 안 된다 성능이. 이게 이 성능이 나오면 안 되는데 살인마가. 두 명 있다. 한 대 때리고 이제 삼 픽 다, 이 픽 다시 조절합시다. 이거 무조건 이 픽 잡아야 돼요. 이번에 tunneling 해야 돼.
이거 한 대 때리고 그냥. 예. 어차피 시계라서. Good. 그리고요. 팔찜 어쩔 수 없고. Good. 얘를 한번 걸었었잖아요. 얘를 잡는 게 조금 더 좋긴 하거든요. 이거 쳐맞으면서 판자 빼볼게요. 아, 그렇게 병신은 아니네요. 그냥 병신이네요. 가끔씩 저렇게 하면은 쳐맞으면서 판자 빼주는. 오, 개꿀. 아, 말도 안 된다. 그냥 존나 사기다 그냥 씨발. 이게, 이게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는데. 와. 씨. 야, 뭐 오해하겠노 씨발. 이거 니도. 어? 영감을 썼나 기억이 안 나네. 썼겠다. 예. 어, 안 썼네 게이드. 어허, 이 미친 새끼가 이게 뒤지게 못생긴 새끼가 한대 이 미친 새끼야. 딱 기다려라 니는. 초스피드로 쫓아가줄게. 그럼 발작 한 개도 안 돌리게 하면 돼요. 얘들 여기서 템포 못 잡게 하면 됩니다. 왜 안 뜀? 뭐하셈? 건물 가로질러서 가자. 살리려는 거 찾을 수도 있어. 음, 이게 맞았네. 어, 뭐야? 은신 안 풀리네? 십이득.
죽은 거 아닌가? 잘 가고. 걸고. 치료 바로 해줬네. 이거 우엔일인가 보다. 이러면 여기서 나오는 인원이 하나 있을 거거든요. 여기 있다. 그냥 가죠. 네. 자꾸 중간에 걸리네. 이건 좋아요. 일로 몰아서 환자로 바로 가면은 이거는 환자 빨 수 있거든요. 아유, 아깝다 이거. 이거 막아놓고 따라갑시다. 그냥 작집으로만 못 가게 하면 될 거거든요. 아, 이거 이에스피 켰나 보네. 한 개씩 간전 중인가 보다. 안 돌아간 거 보니까. 아, 이거 또 다 일걸식이지. 아, 이거 벌레 새끼들 존나 버티네 그냥. 아유 씨.
대화 아니고. 죽었네. 죽었으면 게임 좀 편해짐. 아, 이게 안 되나? 마우스 감도가 낮아서 그런가? 음, 일단 이거는 이거는 무조건 뭐 한 대 때린 거라 굳이 은신을 할 필요가 없고. 뭐하셈? 대화임? 진짜 이 병신아, 시간 끌지 말고 씨발. 아, 이 씹새들 존나 열심히 하네 씨발. 아니 이거 왜 이렇게 빨라? 핵 아니야? 아니 저걸 어떻게 넘을 수 있음 씨발. 상식적으로 말이 안 되지. 아, 이 개새끼 진짜. 이거 아까부터 존나 이상하네 씨발 새끼 이거. 이거 말이 안 되는데요 이거. 뒤져라고 이 씨발. 야, 이걸 씨발 벌써 살렸다고? 병신 새끼. 이 새끼 먼저 잡아야겠다 씨발 새끼.
핵일 수 있는 새끼들 먼저 잡자. 이시고요. 게임 끝났다 이거. 하여간 씨발 꼬로만 어? 와 이거 니들 이거 마, 아니 속도 이거 말됨? 이거? 아니 방금 이거 너무 아, 안 되는 거 아니야 이거? 아 존나 이상한데 이거? 야 이 존나 빨라. 아니 저거 씨발 저걸 저까지, 저까지 어떻게 가? 아, 이 씹새들 이거. 상태를 빠르게 넘기는 다쳤을 때 안 되잖아 덕구야. 이순신 장군이 힘을 좀 더 쓰시지. 좀 아쉽네 씨발. 내가 좀, 나 좀 부르지. 아, 석궁 가져가가지고 씨발 그냥 아, 이까지 얘기할게요.